반가워요.
반가워요.
안녕하세요.
반가워요.
반가워요. 저희는 오늘 화산폭발을 만들 겁니다. 소다랑 베이킹소다랑 그리고 케찹, 소금 케찹, 명, 식초를 차력을 필요해요.
다르다.
자, 이제 할까요?
참 말이에요?
케찹. 저희는 케찹을 넣고 있습니다. 아니, 옥타이머가 왜 여기까지? 옥타이머, 너 무슨 짓을 한 거예요?
숫자를 내가 샀습니다.
어. 식초대포! 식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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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식초!
했는데
우와! 야, 야.
많이.
동주기사님 맛있는 먹이가 있다는데 먹으러 갈까? 우와! 까까까까까까. 식초를 넣어보겠습니다.
안 돼.
엄청난 게 많이 넣어. 엄청 넣어.
이제 나올 이제
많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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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많이.
안 돼.
우와. 까까까까까까까까까까.
우와.
우와.
아, 대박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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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냥. 아, 그래서 계속.
까까까 또 화산이야? 꽉 화산이군. 까까까까.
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.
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.
안녕.
구독도 꾹꾹. 잠깐! 구독 지금 끝낸 것 같죠?
눌러주세요.
아니에요. 좋아요 꾹, 구독도 꾹꾹 눌러주세요. 좋아요 꾹꾹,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.
눌러주세요.